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닷가 건너편인 거라사 지역에 가셨습니다. 그곳은 다양한 종교를 가진 이방인이 모여 사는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자마자 귀신 들린 사람이 근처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를 통제하기 위해 쇠사슬로 묶어보기도 했지만 강한 힘으로 쇠사슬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는 사람들과 어울려 살기에는 너무 포악해서 무덤이나 산에서 혼자 살았으며 자기의 몸을 돌로 해치면서 지냈습니다. 그러다 배에서 내린 예수님을 한눈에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아챈 귀신은 예수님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고 자기를 괴롭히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에게 이름이 무엇인지 물었으며 그는 군대라고 대답했습니다. 즉, 로마 군대의 숫자만큼 많은 귀신이 자기 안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귀신은 계속해서 자신을 거라사 지역에서 내쫓지 말라고 간청하면서 대신 근처 산에 있는 돼지떼로 들어가도 되는지 물었습니다. 예수님이 동의하시자 귀신은 곧 그 사람을 떠나 돼지떼로 향했으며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는 비탈길을 내려가 바다에 빠져 몰사했습니다. 돼지떼를 치던 사람과 지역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확인하기 위해 귀신 들린 사람이 있던 곳에 왔더니 귀신 들린 사람의 정신이 온전해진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 예수님에게 이곳을 떠나라고 간청했습니다. 예수님이 거라사 지역을 떠나려고 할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은 자기도 동행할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를 허락하지 않고 대신 자기에게 어떠한 큰 변화가 일어났는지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놀랍게 여겼습니다. 생각할 질문. 예수님이 거라사 지역에 가자마자 만난 사람은 누구였는가? 그의 상태는 어땠는가? 귀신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봤는가? 그는 예수님에게 무엇을 요청했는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 후 귀신 들렸던 사람은 어떻게 되었는가? 사람들은 이 사건을 보고 어떻게 반응했는가? 마음에 새길 말씀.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아멘.